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채권 시부인 등에, 다, 등에 관한 개별적 검토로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별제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상에 존재하는 유치권, 질권, 저당권에 따른 담보권 또는 전세권을 가진 자는 목적인 재산에 관하여 별제권을 가지고, 우리가 통상 이제 저당권자가 이제 대표적이죠. 부동산의 저당권을 설정한 자가 별제권을 가지고 사백십일 조 별제권은 파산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의경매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개인회생에서는 변제계획 인가 전까지 중단할 수 있죠. 중지할 수 있죠. 임의경매를. 근데 파산에서는 파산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행사할 수 있습니다. 파산재단에 속하지 아니한 채무자의 재산상의 질권, 저당권 또는 동산채권 등의 담보에 관한 법률에 따른 담보권을 가진 자는 준별제권자로서 그 권리 행사에 의하여 변제를 받을 수 없는 채권에게 한하여 파산채권자로서 권리 행사할 수 있고, 그에 대하여는 별제권에 대한 규정이 준용되고 있습니다. 별제권자는 피담보 채권을 파산채권을 하는 파산채권자가 일반적인데, 파산채권자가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는 제삼자의 재산에 대하여 담보권을 가진다고 하여도 별제권자가 되는 것은 아니고, 파산채권자가 아니더라도 물상보증인이 파산한 경우에 물상보증인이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대하여 담보권을 가진 때는 별제권자가 된다고 볼 것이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별제권자가 되려면 파산재단이 속하는 재산에 대해서 가져야 됩니다. 파산채권자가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는 제삼자의 재산에 대해 담보권을 가진다고 하여도 별제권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이 파산책 채무자의 관계에 있어서 좀 파산채권자인 별제권자는 법원이 정하는 신고기간 안에 채권신고를 하면서 파산 피담보 채권액 및 원인 등 사백사십칠 조 각 제일 항 각 호의 사항 외에도 별제권의 목적인 목적과 그 행사에 변제받을 수 없는 채권의 예정부족액을 신고해야 하고, 채권조사기일에서 파산관재인은 피담보 채권의 존부 및 범위에 관한 시부인과 이를 전제로 한 예정부족에 관하여 시부인을 하게 됩니다. 채권조사기일에 파산관재인 및 파산채권자의 이의가 없는 피담보 채권은 파산채권으로 확정되지만, 별제권자의 권리 행사는 통상의 파산채권자와 달리 별제권의 행사에 변제받을 수 없는 채권액이나 별제권을 포기한 채권액에 관하여서만 파산채권자 그 권리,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예정 부족액의 시부인은 법원이 별제권자가 파산채권자로서 채권자 집회에서 의결권을 행사하게 할 것인가와 의결권 행사할 금액을 결정하는 데 기준이 될 뿐 배당에 있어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별채권자가 파산 절차에서 파산채권자로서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별제권을 포기하거나 파산관재인에 대하여 중간 배당 시에는 별제권의 목적의 처분에 착수할 것을 증명하고 그 처분에 의하여 변제받을 수 없는 채권액, 예정 부족액의 소명을, 그 다음에 최후 배당 시에는 별제권의 행사에 의해 변제받을 수 없었던 채권액의 증명까지 해야 됩니다. 이른바 확정 부족액, 예정 부족액, 확정 부족액. 내가 경매에서 채권 최고액 팔천만 원까지 받고 천만 원을 못 받았다. 배당표나 경매 배당표, 사건별 수불 내역서까지 첨부해서 채권 최고액에 미달돼 있고 배당표에 나오죠. 구십삼 퍼센트만 받았다. 그럼 칠 퍼센트 못 받은 거죠. 그 확정 부족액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게 결국은 경매가 다 끝나야지 사실상 입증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걸 입증 못하면 배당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므로 별제권자가 별제권 행사에 변제받지 못한 잔여 채권액이 확정되더라도 다시 채권조사기를 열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배당의 문제가 될 뿐입니다. 실제로 자, 채권액이 예정 부족액과 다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산관재인은 별채권자로부터 채권 신고가 있으면 우선 피담보 채권액 전체를 조사하고 다음으로 별제권의 목적가액을 적절히 평가한 후 예컨대 토지의 경우는 반드시 감정 등의 엄밀한 절차를 거칠 필요 없이 공시지가를 참고로 하거나 인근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의견을 듣는 방법으로 파산인 나름대로 토지가격을 산출합니다. 그로부터 피담보 채권액을 차감하여 예정 부족액의 당부를 조사하면 충분합니다. 별제권자가 채권신고서에 별제권의 목적 또는 예정 부족액의 기재, 부족액의 기재를 하지 아니하고 채권신고를 한 경우 파산관재인은 별제권자에 보완할 것을 안내하고 보완하지 않는 경우에는 피담보 채권의 존부 및 범위에 관하여 시부인하되 파산채권 조사 결과 비고란에 신고된 파산채권이 별제권부 파산채권임을 명시해두고 예정 부족액은 영원으로 시인하여도 무방합니다. 다만 채권조사기일에서 파산관재인이 신고된 파산채권을 별제권부 파산채권으로 시인하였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법제 사백오십, 사백구십이 조 십삼 호의 별제권의 승인으로서의 효력을 가진 것은 아니므로 그 후에도 파산관재인은 별제권의 존부에 관하여 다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무상은 음, 개인 파산에서는 뭐 법인 파산은 어떤지 몰라도 개인 파산에서는 경매 절차가 다 끝나고 나서 사실상 채권 시부인합니다. 명확하게 그 부족액 같은 거를 다툼이 없도록 그게 깔끔하죠. 괜히 미리 했다가 나중에 뭐 부족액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복잡해지고 뭐 특별기를 열고 특별기를 할 필요 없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냥 그 왜냐면 이제 예정 부족액을 다시 배당을 해야 되잖아요. 남으면. 그래서 이게 좀 복잡하기 때문에 가장 깔끔한 거는 개인 경매가, 경매 사건이 완전히 종료한 다음에 배당표하고 사건별 수불 내역서까지 다 나온 상태에서 예정 부족액을, 그러니까 예정 부족액이 아니죠. 확정 부족액을 확정 부족액이 나온 다음에서 이제 채권 시부인, 채권조사 절차를 하면은 뭐 좀 시기적으로는 늦더라도 명확하게 그 혼선 없이 배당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